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닉네임도 정하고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. 제 오늘 닉네임은 미니캔디이고요. 아, 제가 그 올리는 거는 아는데 이름을 설정하는 거를 몰라서 그냥 여기 제가 찍는 거에서만 미니캔디라고 하고 거기 올릴 때는 노유리라고 나오잖아요. 그럼 그렇게 계속 할 거고요. 자, 오늘, 오늘은 아, 떡볶이를 만들 건데요. 오늘은 재료는 파스텔, 파스텔 빨간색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, 그리고 그, 그 버섯 토핑. 저는 버섯 토핑을 여기 이렇게 미리 잘라놨고요. 그리고 이쑤시개, 천사점토가 필요해요. 근데 제가 천사점토가 오늘 필요하지 않아요. 왜냐면 제가 미리 천사점토로 그릇으로, 그릇을 만들었고 또 이거 떡을 미리 만들어놔서 필요 없고요. 그리고 이, 그리고 고춧가루 토핑 이게 필요하고요. 자, 그리고 레진 종이가 필요합니다. 자, 그 이번에, 이번에 떡볶이만 만드는 거 잘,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떡은 제가 다 미리 해놨으니까 일단 레진을 짜서 떡볶이 국물을 만들 거예요. 일단은 투제와 경화제를 너무 많이 짜도 안 되고 조금 짜도 안 되니까 일단 필요한 만큼만 짜야겠어요. 일단 주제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짜서 섞어주는 거는 모두 알, 알고 계실 거고, 그리고 이제 칼도 아까 전에 제가 말씀 안 드렸고요. 일단 추가 재료예요. 그리고 저는 색깔이 어두운 빨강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너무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빨강도 같이 넣으려고 해요. 일단은 먼저 칼로 어두운 빨강을 먼저 갈아줄게요. 그냥 너무 많이 갈지 마시고요. 그냥 원하는 만큼 가시면 됩니다. 제가 생각했듯이 이게 색깔이 좀 이상해졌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빨강을 아주 많이 넣어야 할 것 같아요.
섞으니까 좀 괜찮아졌어요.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고춧가루 토핑을 원하는 만큼 넣어주세요. 근데 이거는 그 이거는 마음대로 하는 건데, 이거는 처음에 레진과 같이 섞어주셔도 되고 마지막에 더 예쁘게 보이려고 이거 하고 마지막에 끝난 다음에 위에 이렇게 뿌려도 예쁘거든요. 전 위에 예쁘게 뿌릴, 뿌릴 거거든요. 어, 그냥 안 하고 싶은 분들은 그냥 이거 고춧가루 표현제 안 하시고 그냥 아예 안 하고 그냥 이 레진만으로만, 레진으로만 하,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이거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떡 네 개, 아, 제가 맞춰보니까, 제가 맞춰보니까 네 개가 딱 들어가더라고요. 제가 그릇을 너무 작게 만들어서 제가 그래가지고 네 개 만들려고 했어요. 그리고 같이 섞어줍니다. 만약에 혹시 레진이 너무 부족하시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, 어, 좀 더 넣으시고 어두운 빨강은 하지 마시고 그냥 빨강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통에 담아줍니다. 이렇게 채워졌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, 거의 마지막으로, 어? 어디 갔지? 아, 제가 버섯 토핑이 없어진 줄 알고 이거를 계속 잘랐는데, 아니, 자르려고 했는데 찾았어요. 제 동생이 레진, 네, 레진 비인가 어디 일단은 거기서 찾아, 찾아줬거든요. 그래가지고 자를 필요가 없게 됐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남은 거에다가 묻히고 또 담아줍니다. 아, 제가 이 국물이 보세요. 너무 조금이어가지고 제가 좀만 더 하려고요. 그래서 또 이 빨강색 가루를 잘, 아, 갈아서 저었고 이 안에 꽉꽉 채워주시면 여러분, 제가 이 영상을 삭제해야 되나 봐요. 거의 떡이 안 보이고 지금 이거 버섯, 아, 일단 이렇게 하고 버섯을 또 잘라야 할 것 같아요. 이거 남은 건 어쩔 수 없고요. 버섯 토핑을 또 두 개를 자르고 또, 또 레진과 섞어주시고, 근데 꼭 레진과 안 섞어도 되는데 네, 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하고 이렇게 하고 고춧가루 표현제를 또 뿌려줍니다. 이렇게 뿌려졌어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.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 올려드릴 테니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제가 더, 더 이것보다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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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잘 만드는 동영상 올릴 테니 구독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